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분갈이 시간입니다. 이 아이들 쪼꼬미 종자포트에 있는 아가들 독수리 오형제입니다. 오 종 세트 제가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. 이 아이들은 꽃동산 다육에서 온 아가인 거고요. 이 아이는 캐라리언입니다. 완전 핑크핑크해서 너무 예쁜 이 아이 오천 원. 쪼꼬미 종자포트에 있는 이 아가 오천 원이었었던 거고요. 이 아이는 사과꽃입니다. 요 예쁜 반질반질하고 너무 귀엽죠. 이 아이가 빨갛게 물들면 엄청 예쁘다는 요 사과꽃, 이 아이도 오천 원이었었던 거고요. 다음에 이 아이 이스트렐라입니다. 요 이스트렐라는 쪼꼬미 종자포트에 있어도 포트를 넘쳐서 사이즈가 너무 좋죠. 이 아이는 육천 원이었었던 것 같아요. 육천 원, 완전 핑크쟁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랜스입니다. 색감 너무 예쁘죠. 완전 새빨개갖고요. 완전 점박이로 이렇게 그라데이션 되듯이 이렇게 물이 들어서 너무 사랑스러운 이 아이 레드랜스, 이 아이도 오천 원이었던 거고요. 요 로잘리나 이 아이는 살짝 어, 파스텔 보라 빛감으로 해서 너무너무 예쁜 색감을 하고 있는 이 아이는 육천 원입니다. 이렇게 해서 어, 꽃동산 다육에서 온 요 오형제, 쪼꼬미 오형제 요 아가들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. 요 아이들은 지금 요 사각 화분, 요 화분은 행복한 꽃그릇에서 이번에 삼월 특가로 나온, 어, 화분에다가 제가 분갈이 하려고 하나씩 꽂아놨는데 너무 잘 어울리네요. 어, 쪼꼬미 종자포트 분갈이 해주기 딱 좋은 요 화분에다가 오늘 요 오형제 아가들 분갈이 해볼게요. 일단 흙을 하나씩 털어보겠습니다. 일단은 사과꽃 털어볼게요. 와, 사과꽃 뿌리 완전 튼실하네요. 요 쪼꼬미 종자포트에서 이렇게 뿌리가 좋게 자라고 있었습니다. 대박. 완전 예쁘겠지요. 요 사과꽃이 처음에는 정말 딱 요 사이즈가 이만 원씩 했었습니다. 근데 가격이 정말 착해졌어요. 정말 착해졌고 군생으로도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군생으로도 엄청 많이 나오는데 커다란 사이즈 군생도 요즘은 만 팔천 원, 만 육천 원 막 이 정도까지 가격이 떨어졌어요. 완전 가성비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. 처음에 이 아이가 요로, 요렇게 얼굴 나왔을 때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던 사과꽃인데요. 요즘 가격이 너무 착해져서 완전 신나죠. 이 아이는 뿌리는 요, 요 정도만 털어주겠습니다. 다음에 이 아이는 캐라리언입니다. 캐라리언도, 어, 캐라리언은 물을 준 지 얼마 안 됐었나 봐요. 흙이 살짝 젖었네요. 아, 그래도 위에는 겉흙은 많이 말랐네요. 물 준 지 한 일주일쯤 되지 않았을까 그런 컨디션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정도가 분갈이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어, 너무 젖지도 않았고요. 어느 정도 물을 먹어갖고 이 아이들 분갈이하고 금세 물 안 줘도, 어, 자체로 물을 많이 머금고 잎장에 많이 물을 머금고 있어갖고 뿌리 내리는데 좋아요. 그래서, 어, 분갈이하기 한 일주일 정도 전쯤에 물을 준 다음에 분갈이 해주면 아가들을 건강하게 뿌리 활착도 할 수 있고 좋답니다.
여기는 지금 아기 때 이게 흙이 많이 뭉쳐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흙은 좀 털어주는 게 좋습니다. 상토 성분이 여기 뿌리 가운데쯤에 막 묵혀 있, 뭉쳐 있으면 요 아가들이 어, 뿌리 내리는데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 안쪽에 흙을 좀 깨끗이 털어줄게요. 이렇게 털고 다음에 이 아이는 레드랜스입니다. 색감 너무 예쁘죠? 이 아이는 정말 볼 때마다 감동입니다. 너무 예뻐갖고 볼 때마다 감동하는 레드랜스입니다. 이 아이도 물을 준 지는 한 며칠 된 것 같아요. 요즘 농장에서도 봄이라서 물을 듬뿍듬뿍 잘 주는 것 같죠? 저도 키핑장 아가 어, 지난 수, 화요일? 화요일, 수요일? 요때쯤에 물 듬뿍 줬습니다. 완전 샤워기를 듬뿍듬뿍 주고 오늘 와서 보니까 아가들 완전 싱, 싱그럽다고 할까요? 싱싱한 느낌? 완전 아가들이 봄 맞아갖고 이젠 성장할 일만 남은 거죠. 겨우내 웅크리고 있던 아가들이 이제 기지개를 활짝 피는 듯한 그런 느낌? 물 반응 잘하고, 와, 뿌리도 엄청 건강하네요. 뿌리도 엄청 건강한 레드랜스입니다. 이렇게 해서 털고 다음에는 로잘리나 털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이름표 로잘리나. 이 아이는 물을 안 줬네요. <laughs> 이 아이는 만졌을 때도 살짝 물이 고파 보이긴 했어요. 아, 제가 언박싱 할 때는 이 아이를 아, 저면 가수 해줘야지 했는데 분갈이 하면서 당첨됐습니다. 너무 예뻐갖고. 이렇게 말려나가는 어, 분갈이 하자마자 물 줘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. 잘 통풍만 시켜주면 괜찮고요. 뿌리를 자르지 않으면 금세 물 줘도 괜찮아요. 외국 영상을 보면은 어, 다육이 분갈이 하자마자 물도 듬뿍듬뿍 줘요. 대신 그 아이들은 뿌리를 어, 관여처럼 흙을 많이 남기더라고요. 많이 뿌리를 건드리지 않으니까 분갈이하고도 어, 물을 듬뿍듬뿍 주는 것 같습니다. 각자의 환경에 맞게 관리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이 아이는 뿌리가 너무 길어서 제가 조금 잘라주겠습니다. 다음에는 이스트렐라입니다. 완전 핑크핑크해서 완전 사랑스럽죠. 손톱도 너무 예쁩니다. 요 이스트렐라 처음에 나왔을 때는 가격 진짜 비쌌었어요. 쪼꼬미가 막 만 원 넘었었던 거로 기억하는데요. 요 아이가 이제 어, 반값, 반값 정도 된 거죠. 처음에 나왔을 땐 정말 만 원, 만천 원 막 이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. 요 예쁜 이스트렐라가 정말 쪼꼬미 종자포트에서 완전 꽉 찼어요. 물 반응 잘한 것 같아요. 물 먹고 물 반응도 엄청 잘한 요 이스트렐라입니다. 요 아이도 물을 줬었나 봐요. 젖었어요.
뿌리가 꽉 찼네요. 쪼꼬미 종자포트에 뿌리가 꽉 차 있어요. 분갈이 해줄 때가 되긴 된 것 같아요. 오늘 키핑장에 날씨가 너무 좋아갖고요. 완전 다들 분갈이하고 물 주고 방제하고 막 그러느라고 분주한 하루가 지나갔어요. 다들 어, 이쪽에선 분갈이하고 저쪽에선 물 주고 저쪽에선 방제하고 다들 각자 나름 너무너무 바쁜 하루를 보냈답니다. 어우, 입장 상처냈습니다. 카메라에 잘 안 보여갖고 이렇게 하다가 입장 상처냈어요. 우, 아프겠다. 이 아이는 좀 젖어갖고요. 흙을 털어도 많이 턴 것 같지 않은데 그래도 뿌리는 완전 건강합니다. 이 아이도 뿌리 너무 길어서요. 살짝 잘라주겠습니다. 이 정도 자르고 이제 분갈이 해볼게요. 정리하고 오겠습니다. 이 아이들 깔망 하나씩 깔아주고요. 깔망 하나씩 깔고 이 아이들 배수층, 배수층은 화분이 크지 않아서 조금씩만, 조금씩만 넣어주겠습니다. 살짝 배수, 배수구만 가리는 정도로 조금씩만 넣어줄게요. 조금씩만 넣어주고 이 아이 흙을 좀 넣어주겠습니다. 한꺼번에 할 때는 요령 있게 <laughs> 흙을 반반씩 쑥 한꺼번에 채워 놓습니다. 이렇게 채우고 이 아이들 아까 매칭을 어떻게 했었더라? 여기에다가 캐라리온, 사과꽃은 핑크색, 레드렌스는 어, 여기, 얘는 여기다 해줄까요? 얘는 여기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일단은 매칭을 해놨고요. 어, 매칭을 해놨고 이제 한 개씩 잘 흙을 좀 더 넣어 볼게요. 너무 먼가요? 화면이 좀, 화면이 너무 멀어서 가까이로 좀 당겼습니다. 아까 뒤쪽에 흙을 어, 좀 채워놨잖아요. 그렇게 하면 흙 넣어주는 게 훨씬 쉽답니다. 반 정도 채워놓고 시작을 하면 훨씬 쉬워요. 이렇게 해주고 콩콩콩 해주고요. 이제 숟가락으로 쏙쏙쏙 또 해주겠습니다. 빨간색에 핑크 캐라리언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? 완전 귀여운 캐라리언. 이 흙을 좀 더 보충해 주고요. 엉덩이 밑에까지 흙이 들어가게 해주고 복토는 조금 이따 한꺼번에 해주겠습니다. 다음에는 사과꽃입니다. 완전 귀엽죠? 요 사과꽃이 제가 키워보니까 너무 예쁩니다. 자구도 잘 달아요. 저희의 사과꽃 밭에서 어, 키우는 아가 사과꽃이 있는데요. 아가 자구를 막 달고요. 완전 폭풍 성장하고 있습니다. 쪼꼬미 종자포트에 있던 사과포, 사과꽃을 제가 밭에다가 하나 분갈이 해놨는데, 아, 식재를 해놨는데 밭에서 엄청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요 사과꽃이 성장 속도가 다른 다육이에 비해서 좀 빠른 것 같은 느낌? 그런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복토는 조금 이따 해주고요. 다음에 로잘리나입니다. 로잘리나도 제가 예뻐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가 로잘리나입니다. 색감이 물들면 정말 고급스러운 고급스러운 핑크, 보라, 고급스러운 색감으로 물이 듭니다. 요 아이가 살짝 뽀얀 백분까지 있어서요. 요 로잘리나 키우면 정말 예쁘게 자라는 아가예요. 로잘리나 안 키워보신 분은 꼭 한번 로잘리나도 키워보세요. 완전 사랑스러운 아가예요. 제가 나이를 먹어도 핑크색을 좋아합니다. 그래서 <laughs> 핑크색 다육이도 좋아하고요. 옷도 핑크색 좋아하고요. 핸드폰도 핑크색. <laughs> 핸드폰도 핑크색 좋아합니다. 그래서 얼마 전에 핸드폰을 새로 했는데, 음, 핸드폰을 라벤더? 라벤더 색감으로 했습니다. 그런데 언뜻 보면은 완전 파스텔 라벤더라서 언뜻 보면 핑크색으로 보이는 그 정도의 색감? 다음에는 이스트렐라 해보겠습니다. 와, 이스트렐라는, 어, 사이즈가 좀 커서 이 화분이 좀 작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이스트렐라가 엄청 토실토실하네요. 완전 토실토실한 이스트렐라입니다. 귀여운 이스트렐라.
이 아이는 흙을 조금만 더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. 엉덩이 밑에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. 이 아이가 좀 사이즈가 커서 양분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조금 더 넣어줬어요. 다음에는 레드렌스, 빨개 갖고 너무 예쁜 요 레드렌스도 흙을 넣어주겠습니다. 어, 예뻐 예뻐 예뻐. 너무 예쁜 레드렌스. 오늘 정말 쪼꼬미 오형제인 것 같습니다. 독수리 오형제도 아니고 <laughs> 쪼꼬미 오형제. 제가 다육이를 키워보니까 이월, 이, 이월, 삼월이 가장 예쁜 것 같습니다. 찬바람이 불면 가을부터 물이 들기 시작하는데요. 제가 볼 땐 이월이 절정인 것 같고 삼월에는 이제 따뜻해지고 또 물을 많이 주잖아요. 이제 봄이 됐다고. 그러니까 삼월부터는 물이 서서히 빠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가장 예쁜 달은 이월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다육이가 가장 예쁘게 물이 들었을 때는 이월. 아, 이월이 지나가고 지났어요. 이제 삼월이에요. 오늘 삼월 첫째 주 일요일입니다. 이제 분갈이를 맘 놓고 해도 되고 물을 줘도 맘 놓고 물을 주죠. 대신 통풍을 잘 시켜주면 된답니다. 와, 이렇게 해서 다 했고요. 이제 복토를 한꺼번에 해주겠습니다. 복토. 복토는 요 아이가 화분이 워낙 작은 화분이라 소림마사로 해줄겠, 음, 소림마사로 해줍니다. 화분이 조금만 크면 중립마사로 해줘도 되는데 요 화분은 작은 데다가 중립마사로 해주면 너무 언밸런스 할 것 같아서 제가 소림마사로 어, 복토를 해주고 있습니다. 복토 해주니까 깔끔해졌죠? 너무 예쁩니다. 예뻐 예뻐. 아이고 예쁘다. 이 아이도 복토 해줍니다. 음, 예쁜 캐라리언 완성했고요. 다음에는 사과꽃. 사과꽃 이름 누가 지었을까요? 이름 너무 잘 지지 않았나요? 다육이를 제가 아, 이제 거의 삼 년, 만 삼 년이 지나고 지금 사 년 차인데요. 아, 다육이를 키우면서 생각한 건데요. 이 다육이 이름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다육이 이름이 예쁘면 왠지 정이 더 간다고 할까요? 그런 느낌? <laughs> 차별하면 안 되는데 이름 예쁘다고 더 예뻐하면 어떡하지? <laughs> 요 사과꽃이 그런 아가 중에 하나입니다. 이름 너무 귀엽잖아요. 사과꽃이래요. 사과꽃. 예쁜 사과꽃. 다음에는 로잘리나입니다. 로잘리나. 완전 봄 분갈이 할 게 엄청 많은데요. 완전 신났습니다. 깔끔한 로잘리나도 완성. 다음에는 이스트렐라, 이스트렐라 복토 해보겠습니다. 음, 예쁘다. 정리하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마쳤습니다. 이 아이 캐라리언, 요 분홍색의 사과꽃, 노란색의 로잘리나, 그리고 민트색의 이스트렐라, 연두색의 레드렌스까지 해서 이렇게 오 종 분갈이를 마쳤는데 완전 깔끔하고 귀엽고 사랑스럽습니다. 예쁘죠? 이 아가들 커가는 모습 종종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